아까 제가 그 마음의 근저에서 깊은 곳에서 올라오는 그 뿌리, 공포감이 사실은 말더듬 자체가 무서운 게 아니라 그걸로 인해서 생기는 그런 공포감이 가장 두려웠던 거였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런 게 또 말더듬보다 이제 다른 부분으로 생기더라고요. 예. 말더듬이 끝나면은 요게 해결되면은 세상을 다 얻을 줄 알고 어떤 문제도 안 생기고 뭐 그럴 줄 알았는데 또 다른 문제, 뭐 사소한, 사소하다고 생각했던 게 또 어떤 뭐 도화선에 대해서 조금 커진다든가 그런 문제로 인해서 여전히 또, 예, 그거 하나가 사라진다 그래서 없어지는 게 아니라 다른 쪽에 또 부담이 생기거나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정말 이거는 말더듬이라는 거는 나를 갖다가 깊은 생각을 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하나의 어떤, 음, 견인, 뭐 이정표라고도 말할, 말하는 게 적절할지 모르겠지만 그런 하나의 어떤 그 촉발, 촉발 장치가 됐던 것 같고, 근본적인 문제인 이 두려움, 두려움이라는 게 왜 생기는가, 거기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보다, 예, 더 진짜 근원적인 부분에 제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방향을 돌렸다는 게 그게 가장 큰 수확이 아닌가.